친구들, 우리 이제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자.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흙으로 빚어서 생기를 불어넣어 살아 숨쉬는 사람을 만드셨죠. 나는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너도 걸작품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큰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는 좋아. 작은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는 좋아. 높이 뛰며 찬양 하나님이 나는 좋아. 춤을 추며 찬양 하나님이 나는 좋아. 큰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는 좋아. 작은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는 좋아. 높이 뛰며 찬양 하나님이 나는 좋아. 춤을 추며 찬양 하나님이 나는 좋아. 큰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는 좋아. 작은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는 좋아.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친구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지켜주시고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러 우리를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살아계신 말씀을 듣고도 말씀대로 살지 못했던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부모님의 말씀대로 따르지 못했던 때도 있었고 친구를 미워할 때도 있었습니다. 사랑이 가득하신 하나님, 우리의 잘못들을 고백하오니 우리를 용서해 주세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힘든 날들이 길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파하는 사람들을 위로해 주시고 빨리 치료해 주세요. 아픈 사람들을 치료하고 있는 의료진과도 함께 해주셔서 피곤하지 않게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 늘 힘을 더해주세요. 이 어려움에서 빨리 벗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시간 예배드리는 모든 자리에 성령님 함께해 주셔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싹트고 아름다운 성령의 열매 맺는 친구들과 그 가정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3장 16절의 말씀이에요. 말씀 같이 읽어보도록 할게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아멘. 오늘은 함께 사랑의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들어볼 거예요. 친구들, 우리 1월 한 달 동안 우리 하나님에 대해서 많이 배웠어요. 그만큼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에 대해 자랑할 것들이 많아졌는데요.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셨죠? 맞아요. 우리 하나님은 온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신 분이세요. 그리고요, 우리 하나님은 이전에도 계시고 지금도 계시고 앞으로도 영원히 살아계신 하나님이세요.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지켜주세요. 그리고 하나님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기도할 때 우리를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런데요, 하나님에 대해 자랑할 것이 하나 더 있어요. 무엇일까요? 이곳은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만드신 에덴 동산이에요. 하나님은 이곳에서 멋진 나무들과 꽃들과 동물들을 지으시고 또 흙으로 조물조물 조물조물 생기를 후! 맞아요. 하나님께서 바로 아담을 만드셨죠. 하나님은 아담에게 이 에덴 동산을 잘 돌보고 가꾸라고 말씀하셨어요. 아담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에덴 동산을 잘 돌보고 가꾸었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한 가지 더 있어요. 아담아, 내가 각종 나무의 열매는 자유롭게 먹어도 된단다. 하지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마라. 먹으면 죽으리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아담은요? 네, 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었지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아담의 아내 하와가 동산을 거닐고 있던 중이었어요. 그런데 그때 스르르르르 뱀이 나타나서 말을 하는 거예요. 하와야, 하나님께서 정녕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했니? 하와가 들은 거는 좀 다른데? 하와는 이야기를 했죠. 아니야. 하나님께서는 동산 나무의 열매는 다 먹어도 된다고 하셨어. 그런데 저기 동산 가운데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고 하셨어. 그것을 먹으면 죽을 수도 있다고 하셨어. 뱀이 이야기를 했어요. 아니야, 하와야. 하나님께서 이거를 먹으면 내가 죽을 수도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아니야, 너는 절대 죽지 않을 거야. 네가 하나님처럼 될까봐 그런 거야. 한번 먹어봐. 어? 뱀이 하와에게 거짓말을 하고 있네요. 그런데 하와는요, 뱀의 말을 듣고 나무의 열매를 보니까 우와, 맛있게도 보여요. 저 열매를 먹으면 지혜롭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하와는 고민을 하다가 열매를 똑 따서 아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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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꺽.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네요. 그리고 하와는 열매를 따서 아담에게도 주었어요. 아담도 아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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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꺽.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하는데 말씀을 듣지 않았어요. 그때 갑자기 이상한 일이 생겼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다니. 아담과 하와에게 두려운 마음이 생겼어요. 무서운 마음이 생겼어요. 하나님께 혼날까봐 무서워서 꽁꽁 숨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아담을 부르셨어요. 아담아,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네가 내가 따먹지 말라고 했던 그 열매를 따먹었느냐? 아담과 하와는 나타나서 서로서로 싸우기 시작했어요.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하와가 제게 그 열매를 먹으라고 했어요. 아니에요. 뱀이 저에게 그 열매를 먹으라고 했어요.
오, 이런 친구들. 서로서로 사랑해야 할 아담과 하와가 사랑하지 못하고 있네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마음속에 죄가 들어온 거예요. 그런데요, 죄는 하나님과 함께 살 수 없대요. 그래서 아담과 하와는 이 아름다운 에덴 동산에서 떠나야만 했어요. 그래도 하나님은 말씀을 지키지 않았던 아담과 하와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가죽옷을 입혀주시고 에덴 동산에서 내보내셨어요. 친구들, 하나님이 열매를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고 말씀하셨는데 정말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겨서 생명을 잃고 말았어요. 하나님과 함께할 생명을 잃었고 또 영원히 살 수 있는 생명조차 잃고 말았어요. 그렇게 아담 이후로도 많은 사람들이 생명을 잃고 살아가요. 많은 죄를 짓고 하나님으로부터도 점점 점점 멀어졌어요. 어떡하죠? 사람들이 점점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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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들은 계속 죄를 짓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죄가 있으면 하나님께 가까이 가지 못해요. 그런데요, 친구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도 않고 서로 미워하고 다투고 짜증내고 그런 사람들인데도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사람들을 사랑한다, 사랑한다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이런 사람들을 고치셔서 죄를 없애주셔서 함께 살고 싶어 하셨어요. 어떻게 하죠? 바로 하나님께서 하나뿐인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거예요. 영원한 생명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사람들의 죄를 모두 없애주셨어요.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의 마음속에 영원한 생명을 다시 주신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해결해 주셨어요. 그래서요, 친구들, 하나님께로 가는 방법은 오직 예수님을 믿는 것밖에 없어요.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알 수 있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죄를 용서해 주셨어요. 이것을 알고 깨닫고 믿는 사람들을 모두 모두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대요. 친구들, 우리는 많은 죄를 지을 수 있어요. 하지만 지난주에 말씀으로도 들었어요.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살 수 있는 그런 멋진 선물을 주셨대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배울 수 있어요. 우리 하나님은 온전히 사랑이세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세요. 그 사랑을 예수님을 보며 하나님의 사랑을 알 수 있어요. 친구들, 이 시간 함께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은 사랑이세요. 온전히 사랑이신 우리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친구들이 마음속 깊이 깨닫고 이 사랑을 많은 사람들에게 자랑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두 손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뿐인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예수님을 통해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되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이 사랑을 자랑하며 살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